3-3 음악교구 수업 시간이에요. 자, 오늘은 교구에 어떤 게 있죠? 그림이? 우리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교구예요. 예전에는 아이스크림 우리 친구들 많이 먹고 막 배탈 나고 이랬잖아요. 지금은 배탈 나지 않게 선생님이 여기다가 하나씩 예쁘게 그려봤어요. 자, 그리고 아이스크림 교구에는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도 선생님은 이렇게 붙여봤어요. 자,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아이스크림 콘에 있는 개 이름을 보고 순서대로 적어보세요. 어떻게 하래요? 쓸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요, 쓸 수 있어요. 우리 친구들 보드펜을 준비할 거예요. 그래서 맨 밑에 보면요, 선생님은 C, D, E, F, G, A 이렇게 순서대로 선생님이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그런데 스티커를 붙여놓을 수도 있고 여기에 보드펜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글씨를 쓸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나는 C, D, E, F, G 코드보다는 막 섞어서도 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친구들은 G부터 시작해도 좋고요. A부터 시작해도 좋고요. 이거는 선생님들이 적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선생님은 선생님 코드 스티커를 어떻게 붙였으면 C, D, E, F, G, A 이렇게 붙였어요. 그리고 선생님은 오늘은 차례 가기를 할 거예요. 차례차례 가서 빨리 원숭이한테 갈 거예요. 선생님은. 그래서 C, D, E, F, G 코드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선생님 스티커를 붙여봤어요. 요번에는 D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D부터 시작하면 우리 어떻게 가야 될까요? D, E, F, G, A 이렇게 순서대로 가면 되겠죠? 자, 한번 가볼게요. D, E, F, G, A. 또 E부터 시작하네요. E, F, G, A, B, C. 만약에 친구들 코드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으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자 그랬죠? 코드 이름이 생각나지 않을 때는 항상 한쪽에다가 적어놔도 좋겠다 그랬죠? 그러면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에 맞는 코드 이름은요. C 코드, D, E, F, G. 자, 시작하는 근음을 표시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만약에 E면요, E를 찾는 거예요. E부터 올라가기. F면요, F부터 올라가기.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에 모두 적어볼 거예요. 그런데 아이스크림에 다 적고 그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할 거면요, 그 다음 시간에는 아이스크림 차례가기 했잖아요. 그러면 앞에다가 이렇게 써놓을 거예요. 이렇게 쓰면 어떻게 해요? 맨 첫 음부터 3도씩 위에 있는 음을 이제 스킵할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오늘은 차례로 차례차례 가는 걸로 코드 이름, 계이름 이름 한번 수업해 볼게요.